2025년 4월 25일 금요일 닭띠 운세. 내일은 갑오일이 닭띠에게 기운을 불어넣는 날이 될 것입니다. 갑목의 힘이 강한 오일의 에너지가 닭띠에게 조금은 무겁게 다가올 수 있지만 그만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. 오전에는 상대방과의 의사소통에서 다소 진지하고 신중한 태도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소 압박을 느낄 수 있으나 이때 스스로의 생각을 확실히 정리하고 표현하면 오히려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후가 되면 갑오일의 기운이 닭띠에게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전환점을 마련해줍니다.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새로운 아이디어나 계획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금전적인 면에서 갑자기 큰 변화가 생기기보다는 일상 속에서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지나치게 밀어붙이지 말고 상대의 의견을 잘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직장에서의 변화도 점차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신중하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내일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으니 차분하게 대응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.